서대문구가 올해 새롭게 시행하는 정책들이 여럿 있습니다. 취약계층을 위한 동물병원과 펫 위탁소를 운영하고 백련산 인근의 파크골프장을 조성하는 것 등인데요. 서대문구의 올해 예산안을 중심으로 주요 정책 살펴봅니다. 조성협 기자입니다.
눈에 띄는 건 동물병원과 펫위탁소 운영입니다. 취약계층의 반려동물 사육 부담을 덜기 위한 정책입니다. 반려견 놀이터도 조성합니다. 그간 반려견 놀이터를 신설해달라는 민원이 많았던 만큼 주민들의 숙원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백련산 인근과 불광천 내 파크 골프장도 조성합니다. 백련 파크 골프장은 정규홀을 설치하고 불광천 파크 골프장은 시범적으로 한 개의 홀만 조성합니다. 서대문구 직장인 운동경기부도 운영합니다. 종목은 여성농구단으로 공공기관 직장인 여성이 대상입니다. 다만 이와 관련해 행정사무감사와 예결위 심사 과정에서 관련 조례 미비, 타구에 비해 2배 이상 책정된 예산 등으로 질타를 받았습니다. 이 때문에 올해 운영 과정에서 해당 논란을 불식시킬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기존 정책 중 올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. 햇수로 10년째 멈춘 북아현 과선교 공사를 재시작해야 하고 민선 8기 최대 논란인 연세로 차 있는 거리 시행의 가시적 성과도 거두어야 합니다. 이 밖에 유진상가와 인왕시장 재개발, 경의선 지하화와 천연동 군부대 이전 등의 토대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.